스포츠분석 토선생입니다. 스포츠분석 토선생입니다. 매일매일 실전 베팅 중입니다. 스포츠 토토 베팅 노하우, 스포츠분석 노하우 토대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항상 좋은 결과 목표로 좋은 건 공유하겠다는 마음으로 뉴스 자료 실시간 체크 공유하고 있습니다.
해외 축구 이십일 경기 분석 들어갑니다. 에프씨 즈볼레 비에스 고 어헤드 이글스. 즈볼레는 점유율 유지에는 강점을 보이지만 수비 라인의 간격 유지와 커버 타이밍에서 큰 흔들림이 있다. 특히 중원 자원들의 이탈로 인해 압박이 약해졌고 상대의 빠른 전환에 대응하지 못하고 공간을 내주는 장면이 반복된다. 고 어헤드 이글스는 강한 전방 압박과 전환 속도를 앞세워 즈볼레의 후방 연결 고리를 차단할 수 있는 구도를 갖췄다. 경기 전체적으로 고 어헤드 이글스가 더 높은 활동량과 압박 능력으로 경기를 지배할 가능성이 크다. 레스트 카멘트. 즈볼레는 핵심 중원 자원의 이탈로 인해 압박이 약해졌고 수비 간격 유지에도 어려움을 겪고 있다. 고 어헤드 이글스는 전술적 압박과 전환 구조 모두 안정적이며 흐름을 지배할 수 있는 전술적 준비가 충분하다. 결국 전체 경기 흐름은 고 어헤드 이글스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높으며 원정에서도 명확한 우위를 점할 수 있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즈볼레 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우디네세 칼초 비에스 에이씨 몬차. 우디네세는 핵심 전개 자원 부재에도 불구하고 홈에서의 압박 전환과 중원 장악 능력이 살아있는 팀이다. 몬차는 중원과 수비 라인 모두에서 핵심 자원이 대거 이탈하며 템포 유지와 수비 전환 모두 무너진 상태다. 특히 최근 육 연패 흐름 속에서 실점 패턴이 반복되고 있으며 압박 회피 능력마저 무너져 전개 자체가 끊기는 모습이 뚜렷하다. 양팀의 기세, 조직력, 전환 효율에서 우디네세가 명백한 우위를 점하고 있으며 흐름상 승리 가능성이 매우 높다. 레스트 카멘트. 우디네세는 조직적인 압박 구조와 홈 경기의 전개 완성도를 바탕으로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 몬차는 핵심 자원의 이탈과 함께 전개 흐름 붕괴, 수비 전환 실패, 득점력 저하까지 복합적인 문제에 시달리는 중이다. 상승세와 하락세가 명확히 교차하는 흐름에서 우디네세가 흐름을 장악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매치업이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우디네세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뉴캐슬 유나이티드 비에스 첼시. 뉴캐슬은 홈에서의 강한 압박과 수비 전환 효율이 매우 뛰어난 팀이며 첼시는 체력 고갈과 수비 간격 붕괴 현상이 반복되면서 전반적인 조직력이 흔들리고 있다. 특히 일정 피로도가 누적된 상태에서 강한 압박을 견뎌야 하는 부담은 매우 크게 작용하며 전개 효율과 수비 조직력 모두에서 뉴캐슬이 구조적으로 우위에 있는 매치업이다. 레스트 카멘트. 뉴캐슬은 홈에서 전개 구조와 압박 효율이 정비되어 있으며 첼시는 체력 고갈과 전술 제어력 저하로 인해 조직력이 흔들리는 상황이다. 중원 압박과 공간 활용에서 뚜렷한 격차가 발생하는 흐름으로 뉴캐슬이 우세 흐름을 완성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경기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뉴캐슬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씨디 레가네스 vs 알씨디 에스파뇰. 레가네스는 홈에서 강한 압박과 빠른 전방 전개를 통해 경기 흐름을 장악하려 할 것이다. 다니 라바와 후안 크루즈는 최전방에서 제공권 싸움과 마무리에 집중하며 오스카 로드리게스는 중원에서 빠른 전방 패스를 통해 공격 전개의 시발점 역할을 맡는다. 하비 에르난데스의 징계 결장과 엘 하다디, 미겔 데 라 푸엔테, 로지에, 바리시치의 부상 공백이 중원에서의 전개 속도를 늦추고 있으나 홈팀의 절박함이 전방 압박 강도를 더욱 높일 가능성이 크다. 현재 강등권에서 벗어나기 위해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레가네스는 구단의 재정적 손실을 막기 위해 필사적인 경기 운영을 펼칠 것이다. Rest comment. 레가네스는 홈에서 강한 전방 압박과 빠른 전개를 통해 경기 흐름을 장악할 계획이다. 반면 에스파뇰은 엘 힐랄리의 징계 결장과 폴 로자노, 브리안 올리반의 부상 공백으로 인해 중원에서의 전개 과정이 둔화되고 있으며 후반부로 갈수록 체력 저하와 압박 강도가 약화될 가능성이 크다. 강등권에서 벗어나기 위해 필사적인 운영을 펼칠 레가네스의 절박함이 경기 후반부 흐름을 완전히 장악할 수 있는 핵심 포인트가 될 것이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레가네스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페예노르트 vs 피에스브이 에인트호벤. 페예노르트는 주전급 수비수와 중원 자원 대거 이탈로 인해 빌드업과 수비 라인의 간격 유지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 우에다 마이너스 황인범 라인을 중심으로 공격을 풀어가려 하나 템포 조절과 전환 시의 매끄러움이 떨어지고 압박 대응에도 약점을 노출하고 있다. 반면 아인트호벤은 공격 템포 유지와 전방 압박을 모두 활용할 수 있으며 측면과 중앙에서 동시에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전력이다. 전체적인 경기 흐름은 아인트호벤이 주도할 가능성이 높으며 후반으로 갈수록 페예노르트의 수비 균열이 심화될 수 있다. Rest comment. 페예노르트는 핵심 자원의 대거 이탈로 인해 수비 안정성, 중원 조율, 공격 연결 모두에서 흔들리고 있다. 아인트호벤은 강한 압박과 빠른 전환을 바탕으로 수비 간격이 벌어진 페예노르트의 약점을 집요하게 공략할 수 있다. 결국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저하와 전술 간격 붕괴가 두드러질 것으로 보이며 아인트호벤이 승리를 가져갈 흐름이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페예노르트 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트벤테 에프씨 vs 위트레흐트. 트벤테는 전방 공격 조합은 살아있으나 중원과 측면의 연결이 끊기면서 전체적인 템포가 무너지고 있다. 수비 간격도 일정하게 유지되지 않으며 전환 시 커버 라인이 느려지고 공간이 벌어지는 상황이 반복된다. 위트레흐트는 활동량 중심의 압박 전술과 전개 속도에서 우위를 보이며 중원 싸움에서 상대를 밀어낼 수 있는 구조다. 경기 전체적으로 위트레흐트가 압박과 간격 유지에서 분명한 전술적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크다. Rest comment. 트벤테는 수비 전환 속도와 중원 연결에서 반복적으로 단절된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위트레흐트는 압박 구조와 전환 플레이의 완성도를 바탕으로 경기 흐름을 장악할 수 있는 전력을 갖췄다. 결국 조직적 안정감과 템포 유지를 기반으로 위트레흐트가 경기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트벤테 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엘라스 베로나 에프씨 vs 유에스 레체.
양팀 모두 수비 간격 유지와 실점 억제에 집중하고 있으며 템포를 빠르게 가져가기보다는 안정적인 밸런스 유지를 우선시한다. 베로나는 중원 압박을 통해 상대 전개를 제어하려 하고 레체는 역습 중심이지만 전방 결정력 부족으로 효율이 낮다. 최근 두 팀 모두 저득점 흐름이 반복되고 있으며 주도권 싸움보다는 실점 회피 중심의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득점력보다는 압박 균형 유지가 핵심 요소가 될 경기다. 레스트 카멘트. 베로나는 뒷선 부담을 줄이기 위해 안정적인 전개와 압박 중심 흐름을 유지하고 있다. 레체는 수비 라인을 내리고 공간을 최소화하는 실리형 전술을 이어가고 있으며 양팀 모두 과감한 전진보다 균형 유지가 우선이다. 공격 효율이 낮고 실점 억제에 집중된 경기에서 무승부 시나리오가 유력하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무승부 추천. 핸디핸디패 부주력. 언더오버 언더 주력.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vs 웨스트햄. 맨유는 주중 유럽 대항전 일정 소화 후 체력 고갈로 인해 전개 속도 저하와 조직력 붕괴 위험이 커지고 있으며 웨스트햄은 원정임을 감안해 수비적으로 운영하며 빠른 역습 한 방을 노릴 가능성이 높다. 양팀 모두 전방 압박보단 실점 억제를 우선시하는 흐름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는 구조이며 득점보단 실리적인 균형 유지 흐름 속 무승부 가능성이 높다. 레스트 카멘트. 맨유는 강행군 일정에 따른 체력 저하와 전개 둔화가 눈에 띄며 웨스트햄은 원정 실리 전술을 고수할 가능성이 높다. 전체적인 압박 흐름이 느슨해지고 공격 템포도 둔화되는 구조 속에서 무승부 흐름이 가장 합리적 선택지로 판단되는 매치업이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무승부 추천. 핸디핸디패 부주력. 언더오버 언더 주력. 노팅엄 포레스트 vs 레스터시티. 노팅엄은 홈에서의 압박과 템포 조절에 강점을 가지며 공격 흐름이 간결하고 조직적인 구조를 보이고 있다. 레스터시티는 수비 조직력 붕괴와 주력 자원 이탈이 겹치며 전체적인 경기 주도권 확보에 실패하고 있다. 전반적인 압박 흐름과 공간 장악력에서 노팅엄이 구조적으로 우위에 있는 매치업이며 이 흐름이 유지된다면 홈 승리 시나리오가 충분히 성립 가능한 경기다. 레스트 카멘트. 노팅엄은 홈 경기에서 안정된 수비 간격과 조직적 전개 흐름을 바탕으로 강한 압박을 유지하고 있으며 레스터는 주축 자원의 대거 이탈로 인해 전체적인 템포 유지와 수비 조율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전체 구조상으로 노팅엄이 확실한 흐름 우위를 점할 수 있는 매치업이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노팅엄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토트넘 홋스퍼 vs 크리스탈 팰리스. 토트넘은 일정 누적으로 인해 전개 효율이 떨어지고 압박 강도도 예전만 못한 상태다. 팰리스는 원정에서 실리 전술을 선택하며 전방 압박보단 수비 간격 유지와 공간 제어에 집중하는 흐름을 자주 보여준다. 양팀 모두 득점보단 실점 억제에 초점이 맞춰지는 전술 운영이 예상되며 전체적으로 루즈한 흐름이 이어지는 가운데 무승부 가능성이 높게 형성된 매치업이다. 레스트 카멘트. 토트넘은 강행군 속에 체력적 부담이 누적된 상황이며 팰리스는 원정에서 실리를 중시하는 전술을 들고 나올 가능성이 높다. 전체적으로 전개 속도와 압박 밀도가 모두 떨어진 경기에서 무승부 흐름이 가장 안정적인 선택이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무승부 추천. 핸디핸디 승 부주력. 언더오버 언더 주력. 레버쿠젠 보루시아 vs 도르트문트.
레버쿠젠은 전방 압박과 템포 조율, 전개 완성도 면에서 도르트문트를 앞서는 흐름을 유지 중이다. 도르트문트는 수비 조직 붕괴와 중원 압박 실패로 인해 실점 리스크가 높은 팀이며 최근 원정 경기에서 약세가 지속되고 있다. 양 팀의 압박 구조, 수비 간격 유지, 공격 전개 완성도에서 레버쿠젠이 전술적으로 분명한 우위에 있다. 레스트 카멘트. 레버쿠젠은 홈에서 강한 압박과 전방 전개로 경기를 장악할 수 있는 완성도 높은 구조를 갖추고 있다. 도르트문트는 핵심 수비 자원의 이탈과 중원 압박 실패가 이어지며 조직력이 흔들리고 있다. 압박 구조와 전개 속도에서의 차이가 경기의 흐름을 명확하게 가를 수 있는 매치업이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레버쿠젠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에프씨 바르셀로나 vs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는 홈에서 강한 압박과 빠른 전방 전개를 통해 경기 흐름을 장악할 계획이다. 레반도프스키는 최전방에서 제공권 싸움과 마무리에 집중하며 하피냐와 페란 토레스는 측면에서 빠른 돌파와 크로스를 통해 공격 전개를 시도할 예정이다. 다니 로드리게스와 쿤데, 알레한드로 발데의 부상 공백이 크지만 홈 경기에서의 전방 압박 강도가 더욱 강해지면서 상대의 전개 흐름을 끊어낼 가능성이 크다. 특히 후반부로 갈수록 체력 저하와 전개 속도가 둔화되는 레알 마드리드의 수비진이 바르셀로나의 전방 압박에 더욱 노출될 위험이 크다. 레스트 카멘트. 바르셀로나는 홈에서 강한 전방 압박과 빠른 전개를 통해 경기 흐름을 장악할 계획이다. 반면 레알 마드리드는 수비진에서의 대거 부상 공백이 커지면서 공수 전환이 느려지고 있으며 후반부로 갈수록 체력 저하와 전개 속도의 둔화가 바르셀로나의 압박에 더욱 노출될 위험이 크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바르셀로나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에이에프씨 아약스 vs 엔이씨 네이메헌. 아약스는 홈에서 전방 압박과 빠른 템포 유지 능력을 앞세워 경기 흐름을 지배하는 스타일이다. 반면 네이메헌은 핵심 수비 자원들이 대거 이탈하며 수비 간격 붕괴와 템포 대응력 저하가 반복되고 있다. 전술적으로 아약스가 높은 점유율과 공격 템포로 경기를 장악할 가능성이 높으며 네이메헌은 수비 라인이 밀리는 순간부터 압박이 무너지고 공간을 연이어 허용하는 흐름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크다. 레스트 카멘트. 아약스는 공격 완성도와 전방 압박 구조에서 안정적인 전개 흐름을 유지하고 있으며 홈에서의 집중력도 높다. 반면 네이메헌은 수비 부상으로 인해 수비 라인 간격 유지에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반격의 속도도 느리다. 결국 빠른 템포와 조직력을 앞세운 아약스가 경기 흐름을 장악하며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아약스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에이지 알크마르 vs 에프씨 흐로닝언. 알크마르는 홈에서 빠른 템포와 전방 압박을 통해 상대 전개를 억제하는 데 강점을 보이며 전술적 밸런스가 탄탄하게 유지되고 있어 흐로닝언의 낮은 완성도 공격을 안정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구조다. 흐로닝언은 중원 압박과 수비 간격 유지 모두에서 불안 요소가 많고 특히 원정 경기에서는 수비 라인이 쉽게 무너지며 실점으로 직결되는 장면이 자주 발생하고 있다. 레스트 카멘트.
알크마르는 홈 경기에서의 템포 유지력과 전방 압박 강도가 뛰어나며 흐로닝언의 중원 전력 약화를 집요하게 공략할 수 있는 전술적 우위를 갖고 있다. 반면 흐로닝언은 전개 완성도와 수비 간격 유지에서 반복적인 약점을 드러내고 있으며 특히 실점 전환 타이밍이 빠르게 나오는 흐름이다. 결과적으로 알크마르가 주도권을 완전히 틀어쥐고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알크마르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오버 추천. 리버풀 에프씨 vs 아스널. 리버풀은 체력적으로 회복된 상태에서 홈 전개 효율과 압박 강도를 바탕으로 안정된 경기 운영이 가능하다. 반면 아스날은 챔스 소화 후 피로 누적과 부상 누적이 겹쳐 전체 조직력이 무너질 가능성이 높다. 압박 간격, 전방 전개 완성도, 수비 안정성에서 모두 리버풀이 구조적으로 우위에 있으며 이 매치업은 리버풀 승리가 가장 설득력 있는 흐름이다. 레스트 코멘트. 리버풀은 충분한 회복과 정상 자원 구성을 기반으로 강한 압박과 날카로운 전개를 보여줄 수 있는 상태이며 아스날은 체력적 부담과 조직력 저하가 맞물려 경기 내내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다. 리버풀이 흐름을 장악하고 승리를 거둘 수 있는 가장 설득력 있는 시나리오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리버풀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프랑크푸르트 vs 에프씨 장크트 파울리. 프랑크푸르트는 홈에서 압박 효율과 전개 완성도를 바탕으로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한 팀이다. 반면 상파울리는 연이은 징계 및 부상 이탈로 인해 수비 조직이 무너지고 있으며 압박 대응력도 낮다. 양 팀의 템포 유지력과 수비 전환 속도에서 큰 차이를 보이며 전술적 완성도에서 프랑크푸르트가 앞서는 경기다. 레스트 코멘트. 프랑크푸르트는 전개 템포와 압박 강도 모두에서 완성도 높은 구조를 유지하고 있다. 상파울리는 중원과 수비 라인의 징계 및 부상 이탈로 인해 조직적 균열이 발생하고 있으며 압박 타이밍도 뒤처지는 흐름이다. 전술적 안정성과 흐름 제어 능력에서 프랑크푸르트가 명확하게 앞서는 매치업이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프랑크푸르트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영상 보느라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좋은 건 공유해서 같이 적중률을 높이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조합은 뉴스 선발 등 체크 고민 후 링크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댓글에 링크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